안녕하세요. 아틀란타의 명품 부동산 켈리킴 부동산의 명품 슈퍼 K 에이전트 켈리킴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제가 Flowery Branch, 네, 들어보셨나요? 네, Flowery Branch는 네, 저희가 이렇게 보면 둘루스, 또 스와니, 뷰포드, 바로 다음이 Flowery Branch입니다. Flowery Branch에 위치한 새 집, 새 동네, 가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마치 townhome보다도 저렴한 것 같아요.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커머셜, 비즈니스, 하우스, 블라인드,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네, 오늘 single family 아주 아름다운 single family model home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저와 함께 이 멋있는 집을 보여드리면서 같이 동행하는 저희 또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네, 우리 헤더 장 선생님.
반갑습니다. 헤더장입니다. 大家好，我是 Heather 张。如果大家需要中文服务，请随时联系我，既专业又靠谱，值得您的信赖。谢谢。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우리 켈리킴 부동산은 이렇게 아주 글로벌한 그런 brokerage입니다. 네, 우리 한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네.
French door이 양쪽에 있으면서 오피스, 네. 여기 딱 들어오면서 제가 이 집을 보면서 이렇게 느낀 게, 와, crown molding이 너무 잘 돼 있어요. Crown molding. 네, cove crown, 이렇게 cove crown이 돼 있고, 바로 또 이어지는 공간이 dining room이죠.
네, 그리고 창도 엄청 커요.
네네.
채광이 좋습니다.
네, 채광도 좋고, 또 여기 역시 이렇게 cove crown이 잘 되어 있고, 여기 또 이렇게 basic하게 아주 이렇게 몰딩이나 이런 액센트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은 이렇게 집들이 window framing을 다 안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얘기하는 이렇게 window framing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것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네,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고 큰 사이즈예요. 어떠세요? 이 정도면 좋지 않나요?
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builder가 이 디테일까지 많이 신경 쓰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주 아주 제가 참 놀랐어요. 이 집을 보고.
네.
너무 이렇게 디테일이나 이런 게 잘 되어 있어서 참 놀랬고, 여기 한번 와, 너무 좋아요.
와우.
여기가.
네.
네네, 여기 쪽에 butler's pantry로 시작을 해서 이제 부엌으로 kitchen으로 이어지는데 여기 역시 이제 42인치 cabinet, 그리고 여기 이제 backsplash도 천장 끝까지 네 올렸고 stainless steel hood, 그리고 이 옵션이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이 집은 지금 여기가 네네 electric이 들어와 있습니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lectric stove. 네, 그리고 이렇게 보면 single bowl sink. 네, 근데 싱크가 이렇게 좀 이렇게 깊죠.
네, 깊어요.
네네.
이거 좀 비싼 코스 아닌가요?
네네. 코스도 아마도 이 집은 이제 다른 builder와 이 정도의 이제 quality 집을 짓는다면 반드시 업그레이드.
네.
그쵸?
<laughs> 네.
맞죠? 네네, 업그레이드입니다. 또 이게 pendant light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 너무 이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dual, 이거는 microwave도 되고 오븐도 되는 dual convection, 그리고 오븐. 네, 이렇게 돼 있고 참 창을 많이 냈어요, 이 집이.
네. 창 비용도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요즘 builder들이 창 최대한 안 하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새 집을 저희 이제 brokerage에서 많이 이제 보여주고 하는데 보다 보면 참 이렇게 창들이 많이 없고, 그쵸?
네,
좀 뭔지 모르게 이렇게 좀 이렇게 갇혀 있는 느낌? 그쵸?
네, 맞습니다.
좀 갇혀 있는 느낌? 근데 이 집은 그렇지가 않고, 아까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헤더 선생님이랑 앉아서 여기서 좀 수다를 좀 떨었는데, 여기가 너무 넓고 편안한 거예요. 그쵸?
맞습니다. 네, 넓고,
네네, 사이즈도 아주 좋고 편안하고, 이런 이제 선반, 이제 flooring shelf 위에도 이렇게 창을 다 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네.
Picture window 두 개 따로 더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그쵸?
기본 더 있습니다.
빌트인도 다 기본.
Fireplace 다 기본. 그래서 이게 이미 너무나 많은 기본이 있어서 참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이 집 보시고.
이거 프리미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좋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가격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
50만 불 초반입니다.
네네. 50만 불 초반. 이런 집 없습니다, 여러분. 네네. 아주 저희가 hidden 보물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오시면 여기 또 powder room, mudroom bench. 네. 아마도 다른 곳에서는 이것들도 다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space가 아주 좋아요. 그치요? 여기가 좋고 또 LVP flooring, LVP flooring, flooring이 너무너무 좋고 또 이제 층계 올라가는데도 다 이제 hardwood로 되어 있습니다.
Open rail도 되어 있습니다. 더 개방감.
네네, open rail.
네.
네. 네, 이 집에 이렇게 보면 hardwood trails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이제 이게 hallway가 다 네네, LVP입니다.
네. 다 마루입니다.
네, LVP. 그래서 바로 저기 들어오시면 와, master bedroom.
Wow.
그쵸?
네, 여기 sitting area 따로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Sitting area 따로 있고 여기도 cove crown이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왠지 이렇게 딱 차분한 그런 느낌. 그렇지 않으세요?
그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네네, 사이즈도 좋고 아주 그런 차분한 느낌 그리고 pen light 이런 것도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요. 다음은 여기가 his and her closet. 네, 큰 쪽이 her, 작은 쪽이 his. 네, closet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Master bathroom. Wow! 샤워 한번 보세요.
와, 완전 춤을 출 수 있는 공간이네요.
네네. 아, 춤을, 샤워에서는 춤을 춘다는 건 좀 그렇고, 네, dual shower head가 양쪽에 다 있고, separate control, 그리고 soap niche가 두 개가 있고, 네네, 아주 좀, 너무 좋네요.
<laughs>
Frameless shower.
벤치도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secondary bedroom bathroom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이전에 여기가 방이 total 몇 개였죠?
방 4개, 화장실 3개 반입니다.
네, 4 bedroom, 3.5 bath. 네, 여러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cover patio, 또 fireplace.
Fireplace.
Wow. 네, 이 가격대에 이런 거 없습니다.
Wow.
네네. 여기 outdoor living 너무너무 즐겁게 하실 수 있고 또 enjoy 하실 수 있고, 근데 이게 gas starter라서 참 좋고 그리고 혹시라도 TV를 mount 하실 수 있게 여기 벌써 다 아울렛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ceiling fan도 있네요.
네, 뒷마당도 이제 평평해요.
그쵸? 네네네. 아주 마당들도 좋고, 그러니까 이 lot이 한마디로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그럼 대표님, 왜 손님한테 new construction home 권하시는지 이유가 뭘까요?
네, new construction은 이렇게 우리가 봐도 새 집, 네, 남들이 안 살았던 새 집. 그래서 그것도 물론 좋죠. 좋고, 하지만 이제 투자가 됐던 거주용이 됐던 일단 new construction 집은 유행과 똑같아요. 우리가 이제 패션도 유행이 있죠. 의류도 그렇고 신발도 그렇고 메이크업도 그렇고 헤어도 그렇고 그랬듯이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새 집은 그때 유행하는 트렌드로 집을 짓기 때문에 이제 요즘 이게 집들은 같은 square feet도 훨씬 크다는 느낌을 받으세요. 왜냐? 벌써 floor plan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많이 오픈하고 쓸데없는 공간을 다 없앴고, 그래서 new construction이 그래서도 좋지만 또 우리가 살면서 7년, 8년 또는 10년까지 돈이 별로 안 들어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Warranty. 그렇죠?
네, maintenance fee도 예, 무시하지 못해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ew construction은 조금 이렇게 maintenance free, 네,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new construction을 권합니다. 네.
네, 질문 하나 더 있습니다, 대표님.
네.
그러면 대표님 생각하시는 투자용 집이는 어떤 투자용 집이는 좋은 집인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글쎄 이제 투자집, 네, 말 그대로 investment home. Investment home은 나중에 우리가 이제 집을 팔았을 때나 집을 갖고 있을 때 이율이 제일 많이 남는 게 좋은 투자 아닐까요? 하지만 우리가 무슨 앞에 이렇게 crystal ball이 있어서 앞을 볼 수도 없는 거고, 그렇죠? 하지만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좋은 에이전트를 선택하셔서 많이 경험이 있고 노하우가 있고 이런 에이전트랑 일을 하실 때는 암만 해도 손님보다 조금 앞서서 우리가 좀 많은 걸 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제가 지금 스와니에 거주하고 있는데 제가 한 8년 전에 집을 스와니에 지었습니다.
네.
스와니에 집을 짓는데 다들 저한테 "어머, 무슨 스와니에다 집을 지어?" 다 그랬어요. 그게 불과 8년밖에 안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스와니가 어떻게 됐죠? 네, 난리가 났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는 사실 모르지만 제가 이렇게 보는 견해 한에서는 다음이 스와니 다음이 지금 비포드 플라워리 브랜치입니다. 그래서 이 동네가 약간 이렇게 좀 신도시, 한국으로 말하면 신도시 느낌이 나는데 앞으로 이 플라워리 브랜치도 8년만 있으면 스와니 못지않은 그런 아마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도 이제 Flowery Branch 유심히 봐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 우리 해돌장 선생님과 함께 저희 켈리킴 부동산 New Construction의 대표, 네, 저희 켈리킴 부동산 여러분 혹시 새 집을 고르신다면 누구를 찾아야 될까요?
켈리킴 부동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